지금부터 새로워진 QR코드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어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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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괴 메달이 유니크 QR로 바뀌었다는 것이지요. 자, 그럼 먼저 유니크 QR이 뭔지 한번 살펴볼까요? 기존의 요괴 메달 뒷면을 보면 이렇게 QR코드 밑에 아무 표시가 없어요.
하지만
2016년 4월 이후에 생산된 요괴 메달의 뒷면을 보면 이렇게 QR코드 밑에
별 표시가 있다는 거지요.
이게 바로 유니크 QR! 이 유니크 QR은 너무너무 유니크해서 딱 한 번만 등록이 가능해요. 요괴 메달랜드 회원을 탈퇴해서 재가입을 해도 아이디를 새로 만들어도 다시 등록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딱 한 번만 등록할 수 있다는 것. 아, 그리고 유니크 메달이 아닌 경우에는 하루에 3개까지만 등록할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하세요. 자, 그럼 어떻게 유니크 QR을 등록하는지 한번 해볼까요? 먼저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요괴메달랜드를 다운로드 받고 요괴메달랜드 앱을 실행시키고 로그인을 합니다. 여기 보면 요괴메달 등록이 보이죠? 여기를 누르면 짜잔! 이렇게 코드 검색창이 뜨는데 이제 이곳에 요괴메달 코드를 스캔하면 된다고요. 새로 나온 유니크 QR 요괴메달을 스캔하면 이렇게 나의 요괴 대사전에 요괴 메달이 등록된 걸 볼 수 있다고요. 어때요? 새로워진 요괴 메달 QR코드 등록하기 너무 쉽죠?